안녕하세요, 박대리입니다. 이번 주말부터 노동자의 날까지 삼 일 연휴가 시작이 될 텐데요. 계획이 있으신가요? 저는 학교 후배와 둘이 글램핑 가기로 했습니다. 참고로 후배는 남자입니다. 이곳은 서울시 강서구 화곡동이 아닌 신월동에 위치한 화곡동 돈가스입니다. 이천일 년에 개업하여 이십여 년째 성업 중인 식당입니다. 화곡역에서 도보 십 분 정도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특이한 점이라면 점심 장사밖에 하지 않는 그런 식당입니다. 식당은 전체적으로 파스텔 톤으로 상당히 아기자기하고 예쁘게 꾸며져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요즘 유행하는 시멘트, 배관이 다 보이는 그런 힙한 느낌은 아니고요. 이십 년 전으로 시간여행을 온 듯한 기분이었습니다. 메뉴판입니다. 메뉴는 왕돈가스, 등심 생선가스, 생선가스, 안심 돈가스와 스페셜 메뉴로 치즈돈가스, 설명을 읽어보니 미박 등심을 사용할 것 같은 스페셜 등심 돈가스, 눈꽃 치즈 돈가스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었는데요. 저는 등심 생선가스를 부탁드렸습니다. 기본으로 피클, 깍두기, 장국이 나왔습니다. 역시 경양식 돈가스는 단무지보단 깍두기죠. 적당히 새콤한 것이 돈가스집 깍두기치고는 아주 맛있는 편이었습니다. 장국은 보통 짠데 반해 슴슴한 편이었고요. 꽤 단편이라 제 취향에는 맞지 않았습니다. 기다린 십 분 구천 원짜리 등심 생선가스가 나왔습니다. 좌측엔 등심, 우측엔 생선가스가 있었고요. 곁들이로 흰밥, 양배추 샐러드, 마카로니 샐러드가 나왔습니다. 양배추 샐러드 소스는 만드시는 것 같았습니다. 특이하더라고요. 레몬을 먹는 듯 시커먼 맛이 강한 편이었습니다. 노란 마카로니는 머스타드와 마요네즈를 섞으신 것 같았는데요. 아주 익숙하지만 반가운 맛이었습니다. 돈가스를 미리 잘라놓고 먹는다고 교양 없다며 저를 혼내시는 시청자분들 죄송합니다. 한 손엔 카메라를 들고 있어 어쩔 수가 없습니다. 경양식 치고는 제법 긴 빵가루를 사용한 돈가스 튀김옷은 소스에 절여져 있었기 때문에 바삭한 느낌은 거의 없다고 보는 것이 맞는 것 같고요. 고기는 경양식 돈가스 치고는 덜 두드리셔서 에이포 용지가 아닌 골판지 같았습니다. 상당히 두툼한 편이었습니다. 고기 씹는 식감은 지금까지 먹어본 경양식 돈가스 중에서 가장 부드럽지 않나 싶었습니다. 바싹 튀기는 느낌보다는 요즘 유행하는 일식 돈가스처럼 고기를 살렸구나 싶었습니다. 씹으면 씹을수록 돼지고기 살코기에서 나오는 아주 고소한 향이 맴돌았습니다. 소스는 양식의 무거운 느낌보다는 가벼운 편이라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과일, 양파 등의 부드러운 단맛이 강한 편이었고 단맛보단 새콤한 맛이 더 강했습니다. 경양식 돈가스 소스는 개인적으로 밥과 함께 먹었을 때 얼마나 잘 어울리는지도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아주 맛있습니다. 생선가스는 누가 봐도 냉동 기성품이 아닌 수제의 형태였습니다. 소스가 덜 묻어 있었기 때문에 파삭 소리와 함께 부드러우면서도 바삭한 식감이 느껴졌는데요. 생선 결대로 씹히는데 아주 부드러웠습니다. 고등어, 삼치, 조기의 식감이 다 다른데요. 조기의 식감과 비슷했습니다. 결이 느껴지지만 그대로 녹아버리는 그런 식감이었습니다. 그리고 소스는 타르타르 소스에 머스타드를 추가한 맛이었는데요. 이 역시도 독특했습니다. 마지막 다 먹을 때쯤 소스가 섞이면서 더 다양한 맛들이 올라왔습니다. 그중 가장 익숙했던 향은 카레 향이었는데요. 어느 소스에 들어가 있는지는 이미 다 먹어버렸기 때문에 잘 모르겠지만 카레 가루의 사용도 신기했습니다.
총평을 하자면 이천 년과 이천이십 년의 만남이라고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식당의 인테리어나 메뉴를 보면 이천 년대가 떠오르지만 경양식 치고는 조리의 정도에 있어 대략 사, 오 년 전부터 유행하는 고기 맛을 대폭 살린 일식이 떠오르는 아주 이례적인 느낌이 들었습니다. 가격도 저렴해서 더 만족스러웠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가감없는 리뷰는 계속 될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상 박대였습니다.